다음 기사는 조금 되게 의아한, 내 기사 제목을 보면서 이해가 안 가가지고 의아했던 기사인데요. 세계는 공실과의 전쟁 중 미국, 영국, 캐나다 공실세 도입 논의라 그래요. 공실이 생겼는데 공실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실세라는 말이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공실이 너무 많아. 그럼 정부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집이 안 나가 죽겠어. 그러면 오히려 세가 안 들어오니까 결국 뭐 금융비용 이자라든가 이런 건 나가면서 이 기대 수익을 지금 임대인들이 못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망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이렇게 공실이 많으면 조금 뭔가 세금을 감면해 준다든가 그런 혜택이 가야 되는 게 일반적인 그런 결론 아닌가요? 근데 공실이 있는데, 공실이 있으면 니들은 집을 공실로 비워놨으니까, 사무실을 공실로 비워놨으니까 세금을 더 내라. 지금 그런 것들을 지금 도입하는 논의를 하고 있다 그래요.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저는 이게 무슨 뜻인가 진짜 기사를 꼼꼼히 읽어봤는데요. 자, 이제 세계 주요 도시 공실과의 전쟁에 나섰고, 올해 7월에 밴쿠버시가 빈집의 공실세를 부과하는 방법을 도입했는데, 전 세계적인 유동성 증가로 도시집값이 폭등하고 물가가 올라가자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도시에 있는 수만 가구의 빈집에 세금을 매겨 빈집이 임대로 나올 수 있게 조치한 거다라고 그랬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이 이해가 안 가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집을 비워두려고 잘 안 하잖아요. 집을 무조건 채워넣으려고 어떻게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빈집이 생길까? 빈집이 생기는 게 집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보니까 기사를 읽어보니까 그건 거예요. 너무 비싸서 비싸게 받으려고 하니까, 임대료를 비싸게 받으려고 하니까 들어갈 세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공실세를 내게끔 하겠다는 얘기 뭐냐, 공실 기간으로 두지 말아라. 임대료를 낮춰서 빨리 세를 놔서 맞춰서 불필요한 세금을 내지 말고 그렇게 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임대료를 결국 낮추라는 얘기인 거예요. 임료를 우리나라처럼 뭐 상한 얼마 상한을 적용해 이렇게 규제하는 그런 개념이 개념인 게 아니라, 공실이 일정 기간 이상 발생하면 이건 시장에서 임대료가 비싸다라고 판단해서 세입자가 안 들어오는 부분일 테니 임료를 낮추게끔 유도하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펴고 있는 거구나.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제 이해가 맞나요? 뭐 미국, 영국, 캐나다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는 월세만 있는 나라고, 최근에 이제 이런 나라들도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서 그거에 따라서 요구 수익률 또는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면서 월세가 올라가니까 그 월세에 맞는 임차인이 나올 때까지 우리는 집을 비워놓고 기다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시장 자체가 공급 주도로 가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제지하기 위해서 일부 지역에서, 서구의 일부 국가 일부 지역에서 시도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확대해 가려고 하는 모양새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사실 월세 비중이 외국처럼 그렇게 높지 않잖아요. 자가 비중이 한 절반 정도 되고, 이제 임대 중에서 절반 이상이 또 전세, 절반 정도가 이제 전세 비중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또 월세가 안 나가면 전세로 이제 채워놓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바뀌는 부분이 있으니까 똑같이 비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아무튼 이 부동산 임대료가 <laughs> 폭증하는 부분을 좀 이런 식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을 하는 게 굉장히 낯설고 신기해서 한번 읽어봤어요. 제가 해석한 게 맞는 거죠? 예, 의견 남겨주세요. 저의 해석이 맞는지 안 맞는지. 예.